오늘 말씀은 잠언서 6장 16절에서 19절, 구약성경 916쪽 제가 가진 책으로 그러는데요. 한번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아멘. 예, 다시 코로나19가 확산세가 지속되고 또 폭발적으로 증가하여서요. 이렇게 부득이하게 이번 주 비대면 예배로 그렇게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계속 여러 번 반복되다 보니까 크게 동요하지도 않고 또 크게 낙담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의 건강과 또 삶의 그 안전이 우선이다 생각을 하게 되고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삶의 그 지혜를 살펴주셔서 또 하루속히 좋은 시간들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의 건강과 또 삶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요. 또 예배를 통해서 늘 하나님을 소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교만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잠언서에 대표적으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구체적으로 6, 7가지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큰 죄라고 기독교에서 말하는 그 7가지를 시간 시간마다 이렇게 말씀을 함께 전하고 나누고 은혜 함께 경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루는 나무들이 자신들 위해 왕으로 삼으려고 또 왕이 될 만한 나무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첫 번째 왕 후보인 감람나무, 올리브나무라고 부르죠. 감람나무에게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나무 백성들이 찾아갑니다. 하지만 감람나무는 나무들의 요청에 내게 있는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는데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우쭐 되리요 하고 정중하게 거절을 합니다. 이에 나무 백성들은 두 번째 왕의 후보인 무화과 나무에게 찾아갑니다. 동일하게 우리들을 다스릴 왕으로 당신을 초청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말을 하니까 무화과 나무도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의 단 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 되리요. 둘 다 감람나무나 무화과나무는 자신의 역할을 알고 우쭐대지 않겠다라고 두 나무 다 거절을 합니다. 또 세 번째 왕의 후보인 그런 포도나무에게 찾아갑니다. 두 나무에게 요청한 것처럼 나무 백성들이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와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그러자 포도나무 또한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나무들이 있습니다. 나무들이 이 가시나무라고 하는 아주 평상시에는 쳐다보지도 않는 보기에도 흉악한 나무에게 찾아갑니다. 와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새 나무가 거절을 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세우는 것이 이 백성들에게는 목적인 것 같아요. 새 나무에게 동일하게 요청하는 그 가시나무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가시나무가 그들의 요청에 이렇게 답을 합니다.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기다렸다는 듯이. 그리하지 않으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이 말의 그 감성을 느낄 수 있는데요. 아니 왜 그 쓸데없이 새나무에게 가서 시간만 허비하고 이제서야 왔어? 기다렸다는 듯이. 너희들이 내게 피하지 않으면 내 이 주변에서 불이 나와서 너를 사를 거야. 왕 빨리 삼어. 이런 뜻이에요. 새나무는 감람나무나 무화과나무나 포도나무는 우쭐대지 않겠다고 거절했고 가시나무는 우쭐대서 왕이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가요, 사사기 9장에 나와요. 그리고 가시나무가 왕이 되었는데 왕이 된 가시나무와 왕 삼은 나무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느냐? 그의 결과가 죽음과 비극적인 결말로 끝을 맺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 바로 교만이 자리 잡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교만을 싫어하시는 첫 번째 위치에 두셨어요. 하나님이 왜 교만을 다른 중에 하나님은 왜 교만을 첫 번째로 두셨을까? 그리고 그것을 왜 우리로 하여금 피하게 하실까? 오늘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교만에 대해서 우리에게 경고하는 것은 이 교만이야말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가장 으뜸된 방해거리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교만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은혜를 교만으로 말미암아 못 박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교만을 가장 첫 번째에 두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첫 번째 버려야 할 것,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교만을 살펴보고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교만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 있습니다. 뭐 언어 유희 같기도 하지만요. 룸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로 룸이라고 하는 이 단어인데 발음이 룸이에요. 룸. 룸. 여러분 왕이나 회장님이나 또 권력을 가진 사람의 룸은 다르잖아요. 권좌, 보좌, 뭐 옥좌, 뭐 그렇게 뭐 아방궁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교만이라고 하는 사람의 자리는 달라요. 이게 교만이라고 하는 히브리의 단어는 룸인데 자신을 높이는 거예요. 그리고 칭찬하는 거예요. 스스로 칭찬. 요즘으로 젊은 세대 힙합 가수들이 하는 flex 한다. 나 flex 했어. 뭐 자랑질했어. 또 돈 자랑했어. 뭐 이런 것처럼 이 교만의 특성은요, 스스로 자신을 높이는 거예요. 칭찬하고 자랑하는 거예요. 지나치게 과장되게. 한글 사전의 뜻은 뭐 잘난 체하는 태도로 겸손함이 없이 건방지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싫어하시는데 싫어하시다라고 하는 히브리의 뜻 아세라고 하는 단어도요. 이 단어의 뜻이 보면 증오, 원수라고 하는 단어. 하나님은 이 교만을 증오하시고 하나님은 이 교만을 원수로 생각하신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교만을 싫어하시는 이유는 교만이 하나님의 원수, 대적자이기 때문에 그렇고 이 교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방해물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교만에 대해서 성경은 무엇라고 얘기하냐? 교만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자리에 놓일 수밖에 없는데 이 교만이 대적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교만을 성경은 정체를 밝혀줍니다. 도대체 이 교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이 교만이 도대체 누구일까? 또 누구로부터 왔을까? 성경은 이 교만의 정체와 원흉에 대해서 가르쳐주는데 그게 바로 이사야서 14장에 나옵니다. 처음에 이 이사야서 14장에 나오는 이 교만의 정체인 이 원흉은요, 루시퍼라고 하는 계명성, 모닝 스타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 아침 새벽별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진 이름의 뜻을 가진 루시퍼였는데 원래는 이 교만이라고 하는 존재가 땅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천상에서, 영의 세계에서 천사들과 또 하나님이 영적 존재인 하나님이 이렇게 있을 때에 루시퍼라고 하는 이 천사장이었던 이 존재가 스스로 자기가 빛을 낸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모든 별 위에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이 이것을 간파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추방하신 것입니다.
루시퍼라고 하는 천상적 존재, 천사가 바로 자신의 존재를 망각하고 하나님을 대항하고 대적함으로 추방되어서 바로 이 땅에 내려왔는데 이 땅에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를 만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말씀을 어기게 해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는데 보았어요. 먹음직해요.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요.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라고 하는 이 계명성의 말을 듣고 뱀의 형상을 입은 사탄에게 나타나서 이 아담과 하와를 꼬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탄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대항자, 대적자인데 그 사탄이 뱀의 형상을 입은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꼬여서 인간의 타락을 이끌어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왜 이 오늘 본문을 첫 번째로 교만을 말할 때에 하나님께서 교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미워하시는 것, 예닐곱가지니 하면서 교만한 눈이라고 이 눈과 연관지었을까? 바로 여기에 그 눈이 시작의 시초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다시 바라보니까 달라지는 거예요. 또 사탄의 말의 내용을 보니까 듣고 보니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스럽기도 하다라고 하는 이 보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눈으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께서 교만을 눈과 연관지어 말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보면 좀 거만하고 교만한 사람들 보면 여기에서 다 이렇게 비롯되어서 그렇게 이해가 되는데요. 좀 뭔가 다르잖아요. 남을 비하 뭐 이렇게 내려보거나 또 지켜보거나 뭐 그런 표정의 가장 교만적인 특정이 눈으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에 교만한 눈이라고 오늘 본문은 그렇게 연관지어 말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첫 번째는요, 교만이에요. 교만한 눈이에요. 이 교만의 원흉은 바로 루시퍼라고 하는 계명성이었는데 자신의 존재를 망각하고 하나님보다 더 뛰어나려고 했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피조물의 존재를 망각한 이 계명성을 쫓아낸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계명성은 사탄의 이름을 가지고 뱀으로부터 아담과 하와를 꼬여서 하나님께 범죄하게 한, 그래서 우리가 태어날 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지 못한다고 하는 그 원죄의 모태가 된 바로 교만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시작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이 교만의 정체를 알고 겸손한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교만이라면 그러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겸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겸손. 교만의 정체가 계명성이자 사탄이라면 겸손의 정체는 성육신하신 예수님이자 자기 비하, 낮춤이에요. 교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멸망에 떨어지고 지옥으로 들어가는 지름길로 향하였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그가 인간의 몸을 입은 그 자체가 바로 겸손이에요. 그리고 겸손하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낮아지셔서 우리가 다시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만을 간단하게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은요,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려는 것이에요. 아, 나는 혼자도 살 수 있어. 하나님 없어도 돼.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어 라고 하는 이런 자신만만이 바로 교만에 대한 한 문장의 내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고 또 교만의 결과는 멸망과 반은혜, 은혜를 반대하는, 은혜를 가져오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교만한 자를 가리켜서 어리석은 자다. 그리고 혼란에 빠진 하찮은 자다. 이렇게 로마서 1장 21절에서 22절 그리고 시편 14편 1절에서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요, 교만을 버리고 겸손을 따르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 오늘 교만은 이 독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해독제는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그 겸손을 통하여서, 낮아짐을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겸손이 루시퍼의 교만을 이기신 것처럼 교만은 인간에게 넘어지게 하고 멸망을 가져다 주지만 예수님의 겸손은 우리에게 구원과 은혜를 가져다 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겸손하신 예수님에게서 배우고 닮으라고 말합니다. 성경 마태복음 11장 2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겸손을, 자신의 겸손을 배우라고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 사도 바울은 우리가 닮아야 하는 마음이 있는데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교만을 버리고 겸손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교만한 자를 멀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입어야 할 옷으로 겸손의 옷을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옷이 날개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옷을 안 입으면 좀 수치스럽고 창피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하필이면 왜 겸손을 옷에 빗댔을까?
베드로전서 5장 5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이거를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이렇게 됩니다. 모두가 서로 서로의 겸손의 옷을 입으십시오. 겸손은 나만 입는 게 아니라요, 모두 다 입어야 할 옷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교만을 싫어하시고 겸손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 다음으로 정통교회와 또 신학에 큰 영향을 끼친 히포의 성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어거스틴이요, 어거스틴, 그 다음에 칼빈, 그 다음에 뭐 개혁주의, 이런 사람들로 인하여서 정통교회가 발전되고 신학이 형성이 되었는데, 이 어거스틴이 하는 말이 있어요. 신앙에 있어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에 그는 첫째도 겸손이요, 둘째도 겸손이요, 셋째도 겸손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겸손이 그 정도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겸손은 나를 드러내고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존하는 태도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보면 이 어려움의 때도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받는 삶의 상황적 계시라고도 보여져요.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려고 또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이런 생각을 하나님은 우리의 어려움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럴 수 없다. 너의 존재를 밝게 하려라. 그리고 너가 겸손하길 원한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만이 지옥으로 들어가게 하는 지름길이라면 겸손은 은혜를 뿌리내리게 하는 토양입니다. 이 겸손의 마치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하는 이 첫 번째 계명이 중요하고, 이 첫 번째 계명이 무너지면 덕목으로서 이 첫 번째 이 교만하지 않으면은요, 교만하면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우리가 받을 수 없는 것처럼 교만하지 않으면 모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앤드류 머레이라고 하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출신인 신학자이자 목회자는요, 죽을 만큼 겸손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을 만큼 겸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낮아지면 높여주셔요. 그리고 하나님은 낮아진 자, 겸손한 자에게 천국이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다고 하는 것처럼 천국을 우리에게 안겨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겸손해져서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또 천국에 들어가는 복된 인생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교만은 싫어하시고 겸손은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의 호불호는 분명해요. 하나님은 싫어하시는 것은 교만이지만 좋아하시는 것은 겸손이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삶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에 대한 하나님의 법칙은 교만한 자는 대적하시지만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신다고 하는 사실. 교만한 자는 낮추시지만 겸손한 자는 높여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겸손의 옷을 입고 남은 2021년도를 마감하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